안녕하세요. 오늘은 달리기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해요. 제가 달리기를 어, 올해 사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구월이니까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이제 육 개월 조금 넘었거든요. 만으로요. 그 과정에서 제가 이제 그 어떤 변곡점을 거쳐서 지금까지 왔고, 그리고 제가 가져가려고 하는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. 사실 달리기를 좀 제가 할 생각은 없었어요. 네, 땀도 많고 체질상 뭘 좀 밖에서 활동을 하고 하게 되면은 제가 제일 싫어하는 계절이 여름이에요. 좀만 움직이면은 몸에 땀이 가득 차요. 그런 사람들은 밖에 나가서 뭐 하는 활동 자체가 막 이렇게 즐겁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원래는 이제 수영이나 헬스는 하고 있었는데, 헬스도 사실은 땀나게 하는 게 막 이렇게 좋지는 않고 어차피 바로 씻기는 하는데 일단 땀이 나는 게 싫어가지고 막 이렇게 어, 달리기를 안 하려고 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이제 자전거를 타는 과정에서 제가 무릎에 통증이 여러 번 있었거든요. 그게 사실은 피팅이 잘못돼서 그런 거였는데 결론적으로는 어, 제가 이제 무릎이 그때마다 이제 한쪽은 괜찮은데 한쪽이 이렇게 계속 약한, 약했는지 그 한쪽에서 계속 이렇게 트러블이 발생을 하고, 그 트러블 때문에 제가 러닝을 시작을 하는 데 있어서도 약간 좀 주저를 하게 되는 경우, 그 하나의 어, 원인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달리기를 좀 관심을 가지게 된 거는 좀 컨텐츠가 조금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저도 이제 보면서 제가 유튜브에서 제일 관심을 많이 가지는 그런 컨텐츠들은 건강과 식단 관련한 것들인데, 이제 그런 컨텐츠들에서 공통적으로 얘기하시는 것들이 달리기의 효능이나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 연초에 굉장히 그런 내용들이 많았어요. 그리고 제가 마침 그때 읽고 있었던 책 중에서도 달리기에 관한 책이었거든요. 운동에 제가 너무 심취하고 있었을 때라서 그런지 운동 관련한 서적을 찾았는데 그게 하필이면은 달리기 책이었어요. 어, 그 달리기를 하려고 산 책은 아닌데 결과적으로는 제가 뭐 이런저런 이런, 어, 것들이 저에게 좀 영향을 미쳤던 것 같고, 그 과정에서 저도 한번 좀 해볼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은 일단 제 몸 상태가 어, 저 스스로 생각을 했을 때 괜찮다는 생각을 했어요. 달려도 괜찮다. 첫 번째로 제가 달리기를 시작을 사월 달에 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체지방률이 십일 퍼센트였어요. 그 체지, 채, 어, 그리고 글, 골격근량 같은 경우는 제 체중의 절반인 오십 퍼센트를 좀 상회하는 정도를 만들어 놨었고, 그래서 당시 몸이 달리기를 하기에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저는 했었어요. 그래서, 어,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수영을 제가 하고 있었는데, 음, 약간 좀 벽을 만난 그런 느낌이었어요. 예. 수영을 정말 열심히 했고, 수영을 좀 더 잘해보고 싶어서 보강 운동이라는 걸 시작을 했고, 그래서 이제 헬스클럽 가서 이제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, 어, 더 잘하는 사람들 그 세계를 보고 나니까, 어, 이게 나는 언제 더 발전을 할 수 있지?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지금도. 근데 이제 나는 노력을 해도 이 발전하는 게 좀 손에 안 잡히는 느낌이었어요. 이 운동이, 수영이. 그래서 이제 한번 이렇게 산책을 나가는데 트랙에서 우연히 이렇게 사람들이 뛰고 있는 걸 많이 봤어요. 그때 사람들도 많잖아요. 저녁에 나가니까 얼마나 더 많겠어요. 크루들 많고. 어, 이렇게 사람들이 많을까? 어, 그리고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도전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그 과정에서 조금 들었던 것 같아요. 생각보다, 어, 그리고 나 정도 되는 그 지금 나의 그 신체 조건으로는, 만들어진 신체 조건과 컨디션으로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좀 고민하다가 러닝화 먼저 주문을 했죠. 알아보고. 네. 그러고 이제, 어, 먼저 밖에 나가서 달리기보다 몇 번은 이제 그 트레드밀에서 좀 달렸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트랙에 나가서도 좀 달리고, 그러고 나서 이제 한강을 조금 달리고, 그러면서 이제 좀 달리는데 어떤 것들을 내가 더 챙겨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, 어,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서 조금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정보도 얻고. 그리고 이제 그 어, 첫 번째 내가 이제 목표를 삼았던 것은 하프 마라톤 대회였어요. 어, 그건 이제 달리기 시작한 지 한 달 조금 지나서 이제 달리는 걸로 신청을 했었어요. 여의도 밤섬 마라톤 대회라고 오월 십팔일 날 열리는 거였고, 저는 달리기를 사월 칠일 날 시작을 했으니까 한 달 조금 지난 시점에서 이제 그 대회를 나가려고 준비를 했었어야 됐었고, 그래서 이제 몇 번의 장거리 주를 뛰라고 하더라고요, 찾아보니까. 그래서 이제 그거에 맞춰서 좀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한 이십 킬로미터까지 뛰어봤던 것 같아요. 십팔에서 이십 킬로미터까지. 그런데 이제 그게 처음에는 그런 거리주가 몸에 익지 않은 그 시점이다 보니까 좀 그 무릎 쪽에 좀 부상이 좀 있었고, 그런 부분 때-, 때문에 제가 막 그렇게 포인트 훈련이나 그때는 사실은 그런 게 없었어요. 제가 이제 스케줄을 구성을 하는 것도 다 조깅이었고, 그리고 뭐 그 장거리 한번 가져가는 것도 사실은 그냥 느린 페이스로 그냥 시간만 이렇게, 그리고 거리만 채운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갔다 오는 거였기 때문에, 그런데도 불구하고 무릎이 좀 아팠어요. 어. 아무래도 뭐 이렇게 그 너무 초보인데 이렇게 그 몸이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거리를 조금 무리하게 가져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첫 달에는 어 보니까 백구십칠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두 번째 달에는 이백팔십오 뭐 이 정도 나오고, 그러니까 그냥 몸이 되니까 그냥 가기는 했는데, 사실은 이게 조금 더 만들어지는 시간을 기다려줬었어야 되는데 쭉 그냥 갔던 것 같아요. 뭐 여차저차 해가지고 첫 번째 대회에서는 한 시간 삼십사 분 삼십오 초가 나오고, 그때 오십칠 등인가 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천오백 명인가 이천 명 정도 좀 안 나오게 되는 그런 대회에서 그런 성적을 거두니까, 사실은 저는 한 시간 오십 분에서 뭐 빠르면은 오십 분 언더로까지 생각을 하고 있기는 했는데, 그 대회에 나가보니까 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달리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아, 조금 더 이렇게 아, 내가 이 운동을 조금 더 목표의식을 가지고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때부터. 전에는, 음, 어, 한번 이제 뭐, 그 서울도 한번 도심도 달리고 싶고, 제이티비씨나 아니면은 동, 동아마라톤 대회나 아니면은 춘천 마라톤 같이 국내 메이저 대회를 한번 나가보고 싶다는 생각도 했고, 보스턴이나 아니면 해외 같은 대회들도 너무 달리는 게 멋져 보였고, 그런 것들도 한번 달려보고 싶다는 생각에서 풀을 언젠가는 한번 달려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고, 그것 때문에 사실은 하프를 신청을 한 거였거든요. 첫 번째 도전으로.
근데 거기서 생각보다 기록이 나쁘지 않게 나왔고, 저도 달리는 과정에서 막 이렇게 크게 무리가, 몸에 무리가 오거나 가다가 뭐 걷거나 그런 거 없이 그냥 쭉 끝까지 끌고 갔던 것 같아요. 그때 뭐 사 분 이십구 초 페이스였기도 하고. 근데 사실은 제가 그때 이제 그런 페이스로 제가 조깅을 하거나 아니면은 훈련을 하거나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. 그냥 이제 대회고 나도 모르게 그냥 그렇게 속도가 나왔고, 그냥 남들 다 뛰니까 나도 그렇게 뛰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렇게 들어온 거였는데 생각보다 잘 나오고 기록이 재미가 있었던 거죠. 그때부터 어, 조금 더 이렇게 집중해서 체계적으로 훈련을 체계화했어요. 그래서 오월 십팔 일 대회를 마치고 나서부터 바로 이제 훈련을 풀마라톤 대회에 포커스를 뒀고, 제가 목표로 하는 대회는 시월 십이일 나주 마라톤 대회거든요. 그 대회를 목적으로, 그러니까 오월부터 시월까지 하면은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한 육 개월 좀 안 되게 준비하는 거잖아요. 어, 한번 아프지 말고 끝까지 완주 한번 잘 달려보고 싶다. 그때 당시 기록으로는 사실 삼삼공 언더, 서브 삼삼공 정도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 처음에는 그 정도를, 어, 무리 없이 한번 달려보자 이렇게 했었고, 훈련으로는 이제 주말에 이제 뭐 이, 어, 이십오 이상의 엘에스디를 좀 넣어줬고, 그리고, 어, 남산 uphill 훈련도 좀 넣어줬어요. 그거를 이제 이 주에 한 번씩. 그래서 이제 한 번은 엘에스디, 한 번은 남산 uphill 훈련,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유월 달까지 한 대여섯 번 정도 이렇게 진행을 했고, 그 다음 번부터는 이제 지피티를 통해 가지고 훈련을 조금 더 구체화해 나가고, 그리고 제가 매일매일 그 달리고 나서 기록들을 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거든요. 그러면은 그 조깅을 하고 엘에스디를 하고 그리고 uphill 훈련을 하면서 이렇게 나왔던 페이스들을 다 기록을 하고, 그리고 이게 제가 막 이렇게 조깅을 할 때 몸이 그 가는 대로 이렇게 뛰다 보니까 몸이 올라오면서 조금 더 이렇게 페이스도 빨라지잖아요. 그래서 이제 처음에 지피티랑 만들어졌던 그 훈련 중에서 어, 스피드를 위한 훈련들을 지피티가 좀 제안을 해준 것들이 있어요. 그 중에 하나가 템포런이었고, 템포런은 처음에는 사이공, 사삼공 정도 페이스로 잡았던 것 같아요. 제 엠피를 그때 당시는 이제 서브 삼삼공 정도로 이렇게 서브 삼삼공에서 싱글 정도 사이를 이렇게 목표로 뒀었으니까 어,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뭐 사삼공 정도가 이제 엠피 페이스로 이렇게 맞춰지고, 그거에 맞춰서 템포 런 페이스도 뭐 사삼공이나 아니면 사, 사삼공 플러스 마이너스 오 초 뭐 그 정도로 이렇게 잡아서 뭐 십사 킬로미터, 십이 킬로미터, 뭐 십육 킬로미터 뭐 그 정도 이제 템포 런을 처음에 그 속도 훈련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엘에스디는 어, 뭐 오 분 페이스 아니면 그 이상의 페이스로 이렇게 조금 더 슬로우하게 이렇게 진행을 했었고, 그때 당시에는 뭐 빌드업 엘에스디나 뭐 그런 거는 안 했고, 그 템포 런을 처음에는 이제 줌플라이 식스를 신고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처음으로 제가 이제 러닝화를, 어, 페가수스로 신다가 일반적인 그냥 그 쿠션화 러닝화를 신다가 슈퍼 트레이닝화를 이제 갈아 신고 제대로 뛰어보니까 생각보다 페이스가 뭐라고 해야 되지? 이게 제가 이제 한번 뛰어본 적이 없는 그런 페이스들이 나오는 거예요. 뭐 삼 분 후반대도 나오고 사 분 초반, 사 분 십 초 뭐 그 정도 이렇게 페이스가 처음에는 나오죠. 그리고 뭐 그게 뭐 한 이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 이렇게 달, 달리면은 지속성이 떨어지니까 뭐 십오 초, 이십 초 뭐 이렇게 나오고 떨어지고 하는데, 그래도 삼십 초 잘 안 건드리고 그런 템포런들이 수행이 되었던 것 같아요. 처음에 이제 유월 중순에서 말부터 시작됐던 템포런에서. 그러면서 어, 이거 조금 더 상향을 해도 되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더 그때부터 목표를 바로 올렸던 거는 아닌데, 일단은 그때 이제 뭐 그러면서 이제 남산 훈련도 가끔씩 진행을 아예 빼먹었던 거는 아니고, 뭐 날이 더워지잖아요, 칠월부터. 그때부터는 또 인터벌 훈련들이 조금 몇 개씩 추가가 되기도 했어요. 그래서 트랙 나가가지고 뭐 이천 미를 하거나 아니면 천 미를 하거나, 그리고 엘에스디도 엠피 페이스로 이렇게 들어가는 훈련들이 몇 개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전에는 이제 롱런, 그러니까 정말 엘에스디, 예, 제 엠피 페이스보다 일 분 이상 느린 그런, 어, 거리 위주로 채우는 그런 엘에스디였다면은 칠월부터는 엠피 페이스로 달려보는 그 엘에스, 그 롱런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팔월 초에는 삼십삼만 미터, 삼, 아, 삼만 미터, 아, 삼만 미터가 삼십 킬로미터죠. 삼만 미터를, 어, 사공육 페이스로 이렇게 한번 끊었던 적이 있어요. 두 시간 삼 분 정도였거든요. 그래서 그때 부터 아, 이 페이스가 사공육이라는 페이스가 그 대회 페이스로 가져가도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사공육이면은 어, 두 시간 오십이 분에서 두 시간 오십오 분 사이의 페이스로 맞춰지는 정도의 음, 페이스예요. 그래서 그 페이스를 염두에 두고 다시 한번 이제 스케줄을 잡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터벌 트레이닝들이 그때부터 이제 세션들이 스피드 강화를 위한 세션들을 좀 제한을 하더라고요, 지피티에서. 그래서 천 미터, 이천 미터 인터벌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추가를 했고, 그때 이제 그 지피티에서 짜주는 거는 이제 리커버리 시간이나 뭐 그런 거보다는 그냥 천 미터 인터벌을 몇 개 했으면 좋겠다 뭐 그 정도 이렇게 얘기해 주거든요. 그러면은 어, 좀 더 디테일한 부분들은 제가 다른 채널들 좀 참고를 많이 했어요. 특히 정석근 헬스라이프의 정석근 감독님이 내주는 인터벌 훈련 일지들은 되게 세부적으로 되어 있거든요. 천 미터는 주자별로 이사구 주자면은 몇 초, 그리고 회복주는 몇 초. 그래서 그거를 이제 통으로 합쳐서 이제 엠피 페이스로 만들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뭐 그거를 이제 미리 사전에 그 계획이 된 인터벌 날 전에 이제 인터벌 페이스하고 회복주 페이스, 거리 이런 거 다 이렇게 미리 계산해 놓고 어, 다음날 나가서 한번 이렇게 뛰고 오고, 그리고 어, 엘에스디 훈련도 그때부터 바뀌었어요. 어, 빌드업 형식으로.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오 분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어, 나중에는 삼 분 오십 초에 아니면은 사 분 페이스로 이렇게 마지막 오 킬로미터를 뛰는 걸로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바뀌고, 그런 식으로 이렇게 여름을 칠월에는 어, 영상이 중간에 끊겼습니다. 그래서 그런 인터벌의 엘에스디 훈련 롱런을 어, 빌드업 형식으로 했고, 그렇게 칠월 마일리지는 아까 유월에 제가 가져갔었던 마일리지를 그 건너뛴 것 같은데 사월부터 말씀드릴게요. 사월에는 백구십팔, 오월에는 어, 이백팔십오, 삼월, 유월에는 삼백사십오, 그리고 칠월에는 사백십오, 그리고 팔월에 오백십인가? 막 그렇게 그 쭉쭉 늘려나갔어요. 어, 부상은 처음에는 이제 제가 처음 시작을 한 사월, 오월 달, 그리고 유월 때까지는 좀 부상이 조금 계속 그 염증이 있었던 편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뒤로는 거리를 늘려나가고 속도를 늘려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염증은 어, 거의 관찰되지 않았어요. 제가 계속 그렇게 일지를 적고 제가 어디가 아프면은 기록을 남겨두고, 그리고 제가 그 다니는 정형외과에서 받은 엔에스에이아이디 진통소염제가 있는데 그거는 어 제가 딱 두 번, 두 번을 갔다 왔거든요. 이렇게 한 번 갔다 온 거는 이제 오월 달에 다녀온 거는 그때는 이제 뭐, 어, 그때 처방받은 거는 한 스무 포, 열 포, 뭐 그 정도 했던 거 그때 다 썼고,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오월 말인가 한번 갔다 와서 그때도 다시 한번 스무 포 받았는데 지금 아직 남아있거든요. 안 먹은 지 되게 오래됐어요. 그리고 이제 아까 그 제가 다치고 그리고 아프면서 운동하는 거 싫어해가지고 보강 운동을 많이 찾아봤어요. 보강 운동은 보통 루프밴드 운동이나 아니면은 이제 중둔근 코어 이런 거 관련되는 운동들 많이 찾아봤어요. 제가 수영 관련한 보강 운동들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런 것들은 다 뺐어요. 어, 몸을 좀 스트레칭하고 뭐 이완시키는 동작들이 많아요. 수영의 보강 운동에서는 몸을 좀 유연하게 만드는 동작들이라면은 이제 그것들이 러닝에 있어서 약간 좀 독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리고 처음에는 같이 병행을 하다가 이게 좀 생각이 그쪽으로 이렇게 굳어가면서 아 이게 수영에 도움이 되는 어, 보강 운동들이 러닝에는 마이너스다라는 생각이 점점 굳어가면서 그것들을 하나씩 다 제거를 해나가고 러닝에 도움이 되는 보강 운동만 다 남겨놨어요. 러닝에 도움이 되는 보강 운동은 나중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올려봐 볼게요. 그래서 그 도움이 실질적으로 제가 다치지 않고 이렇게 달려나가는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구월의 첫째 주, 그리고 둘째 주, 그리고 그때 둘 다 이제 대회를 나갔어요. 하프 대회였고, 어, 약간 점검주 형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봤어요. 목표는 한 시간 이십사 분이었어요. 서브 쓰리 정도 이렇게, 어, 들어오는 정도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. 그렇게 했었고, 급수 체크하고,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제가 보급해야 되는 식염포도당, 에너지젤 그런 거 전략에 맞춰서 한번 달려보자 했었는데 그때 이제 한 시간 이십일 분 나왔었어요. 한 시간 이십일 분 삼십오 초? 뭐 생각보다 잘 나와가지고 그때 조금 놀랬, 여름에 했던 훈련들이 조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때가 이제 딱 육 개월 되는 시점이었는데 좀 기뻤어요. 제가 이제 운동을 한 게 그만큼 헛되지 않았구나. 네, 제가 맨날 네 시에 일어나서 운동을 시작을 하거든요. 는 사실은 뭐 이게 전날 좀 미리 일찍 자야 되고, 그리고 제가 아직 그 육아를 계속 하고 있다 보니까 저희 아들이 육 학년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와이프가 좀 교육적인 거 많이 신경 쓰고, 저는 어, 집안에서 이제 허드렛 일들, 어, 가사를 제가 조금 신경을 쓰고 있는데, 설거지나 빨래나 어, 그런 것도 이제 집에 와서 하고 나서 이제 잘라고 하면은 그 네 시에 일어나면은 적어도 아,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에는 자야지 그게 수면 시간이 보장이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게 이제 조금 맞추는 게 조금 힘들었고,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제가 오월 중순에서 말부터 이제 훈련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고 하면서 좀 사실 쉽지는 않았지만은 이게 그 대회에서 그렇게 성적이 물론 하프고 풀이 아니고 하지만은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 보상을 받는 느낌이었어요. 예, 실제로 저도 이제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기도 했고, 그래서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대회가 오늘 기준으로 이제 이십이 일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이십일 일? 네, 삼 주 남았고, 어, 내일, 어, 삼십이 킬로미터 트랙에서 삼만 이천 미터 거리주를 빌드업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맨 마지막에 오 킬로미터는 엠피 페이스 또는 그보다 조금 더 빠르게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고 있고요. 오늘, 어, 바디 프로필을 찍으러 가요. 제가 언제 이런 몸 컨디션을 좀 유지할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고, 좀 한번 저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. 이런 음, 컨디션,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뭐 의도를 가지고 바디 프로필을 찍어야 되겠다고 의도로 하고서 몸을 만든 건 아닌데, 그냥 이게 그냥 나중에도 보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. 제가 노력해서 만든 거고, 아, 이런 것들이 뭔가 이렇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제 삶의 여정에 있어서도 어느 순간, 아, 이때는 이렇게 했었지, 열심히 했었지 라고 이렇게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정도의, 어, 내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오늘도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예, 끝까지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